Buen camino. 예, 우리는 숙소를 떠나서 이제 또 오늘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예, 여기는 이 도시의 대표적인 성당이 되겠습니다. 예, 우리는 지나갑니다. 예, 이제 마을을 떠나면서 이 또 폐가를 하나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 예, 집사람은 저 또 나비가, 고양이 한 마리가 우리를 쳐다본다고 멈춰 서 있네요. 자, 우리는 이제 이 동네를 떠납니다. 예, 우리 둘의 그림자가 잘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앞에 보이는 그림자는 우리가 태양을 등지고 서쪽을 향하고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 이른 아침 우리가 오늘의 일정을 위해서 잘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한 여인이 언덕길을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집사람입니다. 옆에는 고속도로를 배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아침 사과 하나씩 여기로 먹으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고속도로가 2차선을 갖고 서로 교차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참 위험해 보이기도 한데 다행히 확장 공사를 하고 있네요. 자, 우리는 아침 요기로 사과 하나를 먹었습니다. 저 보이지만 저희는 저 같습니다. 저기에서 브런치를 할 것 같습니다. 예, 두 그림자가 너무 보기 좋습니다. 사과 하나 먹으니까 훨씬 활력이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예, 아침 햇살이 뜨고 바람이 세차게 불어옵니다. 그러나 하늘이 맑아서 다행입니다. 산티아고로 가는 길이 559km 남았다고 하네요. 예, 제 집사람 잘 걸어오고 있습니다. 예, 해가 떠오른 아침입니다. 예, 잘 오고 있습니다. 동네 입구에 계단을 올라가야 되네요. 예, 저 위에 먹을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집에 이어서 이렇게 푸드트럭이 있네요. 예, 은은한 음악이 참 듣기 좋습니다. 푸드트럭 안에는 오렌지 주스 갈아서 주는 드링크도 있고요. 예. 집에 이은 게 아니고 담벼락에 푸드트럭이 있는 거네요. 나름 운치는 있어 보입니다. 예, 이 동네 성당입니다. 성당 바로 앞에 식당이 있네요. 예, 카페테리아로 들어가 봅니다. 예, 순대 같지만 오징어 먹물로 만들었답니다. 예, 오늘의 아침 브런치입니다. 예, 이제 배를 채우고 또 떠나갑니다. 아, 예, 여기 성당의 모습을 잠시 보고 갑니다. 예, 아, 문이 열렸네요.
전광판이 보입니다. 11도이고 9시 2분. 예, Buen camino, pilgrim. 예, 재밌는 장면이네요. 예, 지나온 길 또 앞으로 갈 길입니다.
요즘에 살긴
이 언덕에는 바람이 세찹니다. 예, 자전거로는 저 멀리 가는 사람이 있네요. 예, 우리는 언덕 넘어가지 않고 옆길로 갑니다. 그런데 이 푸른 들판, 그리고 왼쪽에는 사막 같은 땅입니다. 사막 같은 땅입니다. 해둔 것입니다. 자, 이제 또 평지가 시골길로 이어지네요. 잘 가봅니다. 이요, 누구지요? 아이고, 내 집 사람이구나. 예, 또 이렇게 햇빛막이도 준비해 두었네요. 집사람이 감사합니다. 자, 이제 또 한참 걸어가야 되겠네요. 예, 집사람이 언덕길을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집사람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찬바람에 청보리가 한들한들, 그리고 저 멀리 우리가 넘어온 고개 또 성당이 보입니다. 집사람이 이제 언덕을 넘어 아랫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 앞에 또 새로운 마을이 보이네요. 예, 바람이 세게 불고 있습니다. 예, 집사람 잘 가고 있습니다. 예, 우리의 두 그림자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바로 태양이 많이 또 올랐다는 것이겠죠. 예, 바람이 세차게 부는 소리가 들립니다. 예, 집사람이 언덕을 잘 넘어오고 있네요. 예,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 예, 인근에는 도로 확장 공사가 한창입니다. 이런 대형차가 고속. 예, 우리가 참 좋은 길을 걷는다고 해서 이 잔디를 밟고 좋은 길을 했는데 길을 잘못 들러서 밖으로 나갑니다.
햇빛은 잘 된다.
예, 우리가 결국 위험한 길로 들어가야 되겠네요. 예, 이 도로가 대단히 위험한 도로입니다. 제 같으면 이런 도로를 평생 다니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동네 사람은 도로가 이것뿐이니까 다녀야 하겠지만, 그래서 아마 이 동네에 4배나 되는 그런 고속도로를 새로 신설하는가 봅니다. 이 길에는 지금은 차가 별로 안 보입니다만 대형 차들이 고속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시속 55km로 달리라 하지만 대개 시속 100km로 달리고 있네요. 또 대형 차량이 역시 위험하게 큰 차가 바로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얼마나 위험한지 모릅니다. 예, 다행히 이 길을 가지 않고 샛길로 안내가 되어 있어서 다행입니다. 예, 너무나 위험한 도로입니다. 예, 이 동네 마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제 주스라도 한잔 할 수 있는 곳을 찾고 있습니다. 예, 위험한 길이 다가왔습니다. 시속 90km까지 달릴 수 있는 거리라 그러네요. 이 좁은 도로에 90km로 교차하는 대단히 위험한 도로입니다.
저 지나고 나서 바로 들어가자.
예, 바람은 세차게 불고 있고 집사람은 잘 이끌고 있습니다. 그래도 좋은 말씀을 적어놨네요. 비록 낙서이지만요. 자, 우리는 갑니다. 예, 바람이 세게 불고 있는 날씨. 그래도 시원해서 좋습니다.
여기는 에스티아를 통과한 다음 마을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목적지는 벨로라도입니다. 10km가 남았다 그러네요. 여기는 중간에 조그만 마을입니다. 그냥 지나갑니다. 저 집 사람이 오고 있습니다. 역시 제가 참 걱정하는 위험한 도로가 여기입니다. 커다란 차들이 질주하는데 지금은 조용하네요. 예, 오늘은 조그만 마을을 그냥 스쳐갑니다. 예, 여기서 10km 정도만 가면은 오늘의 목적지가 도달합니다. 아직 오전인데도 10km 밖에 안 남았으니까 오늘은 대단히 일찍이 목적지에 도달하겠네요. 예, 이제 이 동네를 떠납니다. 예, 차량들이 고속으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요. 예, 우리는 그 옆길을 가고 있습니다. 예, 대형 트럭들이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을 보면은 예, 집사람이 언덕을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언덕 위에 내리막이 있을 줄 알았지만 평탄한 길이네요. 앞에 조그만 마을이 보이지만 우리의 목적지는 아닙니다. 아마 저 멀리 보이는 언덕을 지나면 우리 목적지가 보일 것 같습니다. 예, 이 마을의 지붕에 굴뚝에서 연기가 보이네요. 예, 날씨가 차가운가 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걷고 땀도 나고, 예, 우리는 잘 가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이 마을을 그냥 스쳐 지나갑니다. 예, 우리는 앞에 보이는 저 야산을 넘어야 어느 마을이 보일 것 같습니다. 제 집사람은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 참 숙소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정부에서 운영하는 숙소인데도 불구하고 그 중에서 일반석이 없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다행히 부부가 잘 수 있는 특실이 남아서 돈 몇 푼 더 주면은 지낼 수 있었기 때문에 어제는 독방 같은 숙소에서 잘 하루를 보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 벨로라도는 7km 남았습니다. 날씨도 좋고 또 바람이 불어 시원하게 잘 걷고 있습니다. 야, 우리가 지금 집사람 잘 가고 있습니다. 예, 우리는 평탄한 길을 잘 오르고 있습니다. 오르고 또 쉬었다가 또 오르고, 예, 잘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앞에 약간의 언덕이 있습니다. 완만한 언덕이라서 가기는 참 좋은 도로네요. 감사한 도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조금만 어려워도 불편하고 참지 못하고 또 재산적으로도 손해를 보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예, 완만한 언덕이라도 언덕 위에 언덕을 올라온다는 것은 참 힘든 길입니다. 자, 언덕을 넘으면은 또 약간의 내리막이 있네요. 집사람이 잘 오고 있습니다. 예, 날씨가 참 좋네요. 예, 안내는 벨로라도까지 3km 남았다고 되어 있네요. 예, 차가 또 다른 큰 차를 태우고 있습니다. 뜨한데 양지라서 좋지? 그래, 눈을 깜빡깜빡하고 그래. 예, 잘 살아라.
나비야.
우리는 예, 좋아한다고 이리 서서 귀여움을 받네.
이거 들고 있어봐라.
바람이 세차게 불어 시원함을 느끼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제 집사람은 우리 D팀과 막 어울려서 또 처지고 있네요. 예, 이런 길을 걸으면서 또 느낍니다. 얼마 전에 이런 평탄한 길을 재미없는 길이라고 말했는데 참 재미없을 것 같지만은 또 지금 생각하면은 감사한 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오르고 내리는 더 고통을 주는 길을 재미있다고 많이 고생하지 않고 편하게 걸을 수 있다는 거 감사합니다. 또한 이런 길도 오래 걸으면 힘들고 힘든 길을 오래 걸어갈 수 있다는 거 감사한 길이죠. 예, 오늘도 우리는 감사하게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제 집 사람은 이 무리에 뒤에 감춰져 있습니다. 예, 어젯밤에 바로 옆방에서 지낸 한국의 젊은 여성을 우리 뒤를 따라와서 제 집사람하고 한담을 나누면서 언덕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저 멀리 먹구름이 약간 보이지만은 날씨는 좋습니다. 예, 날씨는 좋습니다. 넓은 들판을 보면서 우리는 조금씩 언덕으로 올라가고 저 언덕을 넘으면은 오늘 숙소가 나올 것 같습니다. 4km만 가면은 숙소가 나올 것 같습니다. 저 언덕 위에 동네가 안 보이니 아마 언덕을 넘으면 바로 목적지 베르나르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제 집사람과 또 옆에 젊은 여성이 함께 이야기하면서 도로를 건너고 있습니다. 예, 여성들은 또 이래 여성끼리 만나면 대화할 거리가 많은가 봅니다. 따로 가지 않고 한참 동안 같이 걸어가는 걸 보니까 서로 말이 통하는가 보네요. 예, 하늘은 흐려서 걷기에 참 좋습니다. 게다가 바람이 부니까 시원해서 좋습니다. 태양은 중천에 떠서 점심때를 가리키고 있는데, 우리의 목적지는 이제 4km 정도 밖에 남지 않았으니 일찍 낮에 숙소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앞에 가는 두 사람, 한 사람은 네 발로 걷고 한 사람은 세 발로 걷고 있습니다. 예, 두 발로 걷거나 세 발로 걷는 사람은 걷는 게 인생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경험도 아무 경험이나 쌓지 말고 이왕이면 좋은 경험을 많이 쌓으면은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으리라 봅니다. 공부하면서 또 좋은 경험이 무엇인지, 이왕이면은 나쁜 경험보다도 좋은 경험을 많이 쌓아서 부유한 삶과 그리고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는 누구나 다 좋은 길은 열려 있습니다. 다만 선택에 따라서 달라질 뿐입니다. 예, 이제는 젊은이에게 제 집사람이 선택의 기회를 모든 인생이 달라지실 겁니다. 처음에는 어려운 일을 선택했다 하더라도 좋은 일이라면은 분명히 그 성과는 좋을 것입니다. 예, 선택이라는 것은 좀 거창한 말로 의사결정이라고 합니다. 이런 decision making, 이게 차이가 없다면은 의사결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선택할 것이 없습니다. 무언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느 것이 나은가, 적합한가를 결정하기 위해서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차이가 뭔가, 어떤 일, 사안에 대해서 차이를 잘 발견하고 그 차이 중에서 선택, 의사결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을 바꿀 만큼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가능한 다른 것과 또는 다른 사람과 차별화된 삶을 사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 차별화를 생산성, 재화로 바꿀 수 있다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그 방법 등이 옛날보다는 요즘 공부하기가 대단히 좋은 세상입니다. 웬만한 것은 유튜브나 구글링을 해서 더욱이 최근에는 AI가 잘 돼 있어서 그 답을 주곤 합니다. 그 가운데서 잘 선택하면은 좋은 공부가 될 겁니다. 여기에 농작을 위해서 땅을 많이 고르고 있네요. 예, 트랙터가 지나가고 그 뒤에 또 같이 일하는 분이 웃으면서 지나갔습니다. 예, 역시 앞에 두 사람은 다정하게 환담을 하고 잘 가고 있네요. 예, 바로 앞에 언덕이 보입니다. 예, 조금 전에 지나가던 차가 뭔가 또 새로운 작업을 하나 봅니다. 예, 우리는 또 잘 통과해서 저 언덕을 넘어가게 될 겁니다. 예, 둘이서 얼마나 재밌게 이야기하면서 지나가는지요. 혼자 가면은 외로울 텐데, 물론 저하고 제 집사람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잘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벨로라도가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제 벨로라도 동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 위에 멀리 만국기가 펄럭이네요. 여기가 이제 우리 숙소에서 가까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예.
마을이 시작되는데 우리나라 국기가 보이는 것 같아요.
우리 대한민국 국기가 보이나요?
예.
예, 아이고, 내보다 눈 밝아서 오네요. 예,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아, 예, 그런 것 같기도 하네. 한가운데쯤이에요.
어디야? 그때 우리 왔을 때 안아주고.
예, 대한민국 국기가 보입니다. 예, 여기 알베르게 호텔인데, 예, 우리가 여기 숙소인지, 예, 또 다른 데인지 모르겠네요. 아, 예, 예, 둘이 헤어지는 걸 보니까 숙소가 다른가 봅니다. 예, 예, 또 봐요. 예,
우리는 저거 내려가야 돼.
예, 예. 이제 베르나르도의 동네 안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예.
잠깐만.
예, 이제 300m만 더 가면은 우리가 예약해둔 숙소가 나온답니다.
Hey? No, it's lovely. It's up round that corner there. That's it there.
Do you see that looking that wall?
Is that it?
That's our hotel.
Is it? What way they go in there?
Hola.
Hola.
예, 이제 거의 목적지 숙소가 다 온 것 같으네요. 예, 여기 호스텔이라고 적혀 있네요. 여기가 오늘 1박 할 숙소인 것 같습니다. I'm happy every day.
Sí.
Yeah, with my wife.
¿Y usted después?
With
예, 사립 숙소는 약속대로 이행을 하지 않아서 취소하고 공립 알베르그로 가고 있습니다. 다시금 집사람이 무거운 짐을 메고 가고 있습니다. 예, 풀이라서 또 딴 데로 옮겨야 되겠네요. 예, 오늘 하루 묵을 숙소를 찾았습니다. 역시 알베르게가 좋습니다.
Sí, para dos personas.
Hello.
Hola, ¿qué tal? How are you?
Yeah, fine, thank you.
<laughs> Great, great.
<laughs> Yeah.
Perfect. Yes, I have two beds available. May I please have your passport or identity card?
Okay. Yeah, we
Sí, sí.
Great.
will do.
It's two lower beds, okay?
Okay.
Yeah, thank you.
Okay, thank you.
This is together, together.
To, yeah.
Yeah.
Thank you.
<laughs>
This is the Wi-Fi password and closing time of the albergue.
Okay.
We
Wi-Fi.
Okay.
okay.
Yeah, and we close the albergue at 10 o'clock, okay?
Yeah.
On this other side, we have the access to the garden and the swimming pool area down there.
음, 음,
Also, to do laundry by hand in the bathroom area.
음, 음. Yeah, yeah.
But if you prefer to use the laundry service, you can contact me and we will do it for you.
Okay.
Okay,
Thank you.
Sí, sí.
we have those plastic basins over there.
Yeah, sí, sí.
Okay.
And then dinner. We have this little restaurant upstairs that it's open at 7:30 for dinner.
Oh, is that?
음,
Okay.
We will be serving menu, pilgrims menu with different choices, and we can also do a la carte.
Nice.
Sí.
Everything will be available.
Good.
Yes.
If you decide to join us for dinner, please let me know before 5, 5:30.
Okay.
We have this list where you can put your name down.
아, 야. 예, 예.
Okay?
Okay. Thank you for your good guidance and that help us. Okay. Thank you.
하고 나서 나중에.